조금 내려야 되겠네. 가까이 있어. 예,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포을 지역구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오늘은 마포구에 추가로 건설되고 있는 마포 쓰레기 소각장 추가 건설 전면 백지화 결사 반대 투쟁의 목소리를 여러분들께 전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이곳 기자회견에 참여하신 분 몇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포구 상암동 아파트 연합회 변행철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포구 쓰레기 소각장 대책위원장 구의회 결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은하 구의원 오셨습니다. 그리고 최우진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차혜영 구의원 오셨습니다. 그리고 쓰레기 소각장 추가 건설을 맨 앞장서서 반대하고 있는 우리 마포 주민들 몇 분 <clears throat> 오셨습니다. 원래는 더 많이 오실 예정이었는데 이 소통관에 입장할 수 있는 인원이 9분이라서 불가피하게 9분밖에 못 왔습니다. 마포 상암동의 쓰레기 소각장 추가 건설을 반대하는 요지는 원래 쓰레기 소각장은 발생지 원칙이 있습니다. 서울시에는 4개 구에 이미 쓰레기 소각장이 <clears throat> 있는데 마포구 상암동에도 있습니다. 이미 있는 구에 다시 쓰레기 소각장 추가 건설을 하겠다는 것도 어불성설인데 주민과 어떠한 협의, 사전 협의 없이 밀실행정, 독단 행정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오세훈 서울시장, 서울시에 대해서 주민들이 지금 행정 소송 중에 있고 가처분 신청도 냈는데 그것이 유감스럽게도 기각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저희들의 입장을 제가 먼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의를 따르지 않는 법원 판결에 유감을 표한다. 법원의 마포 쓰레기 소각장 집행정지 가처분 기각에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현재 마포 구민분들을 통해 행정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독단적이고 일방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마포 쓰레기 소각장 추가 설치 계획은 명백히 현행 법령을 위반한 불법 행정입니다. 서울시는 뒤늦게 고양시와 형식적 협의를 진행하고 입지선정위원을 추가 선임하는 등 법령 위반에 대해 하자를 치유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이는 법을 위반했음을 인정한 것에 불과합니다. 2004년 춘천지법, 2007년 대법원 판례를 보면 폐기물 사업을 둘러싼 법률 관계의 예측 가능성 및 법정 안정성을 침해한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이기 때문에 치유가 인정될 수 없습니다. 절차에 하자가 있는 경우 법과 판례에 따라 입지 선정은 무효입니다. 그러나 집행정지 가처분 기각으로 현행 법령을 위반했음이 분명하고 치유가 인정될 수 없음에도 위법임은 분명하지만 이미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 처분을 취소할 경우 공공복리에 적합하지 않다는 소위 사정 판결이 될 우려가 커졌습니다. 다시 한번 민의를 거스리고 법질서를 따르지 않은 법원의 판결에 유감을 표합니다. 서울시의 행정은 의심할 여지 없이 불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양시 등과 단 한 차례의 협의도 없이 입지 선정을 진행해 경계로부터 2km 내의 지자체장과 반드시 협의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폐기물시설 촉진법 제9조를 위반했고 입지 선정위원을 10명으로 구성하고 주민과 주민의 이익을 대변할 전문가를 포함시키지 않아 11명 이상의 위원, 주민들의 이익을 대변할 전문가 2명과 지역 주민을 포함하도록 한 폐기물시설 촉진법 시행령을 위반했습니다. 또한 폐기물시설 촉진법 제1조에 따라 주민의 복지에 대한 주민 의견 청취가 쓰레기 소각장 입지 선정 절차 진행의 필수 요건임에도 이전 대상지인 마포구 구민들의 의견들을 듣고 동의를 구하는 절차를 무시하고 단 한 번의 대화나 사전 의견 조율 없이 밀실에서 진행하고 발표했습니다. 이 또한 역시 폐기물 시설 촉진법 위반이라고 저는 강하게 주장합니다.
지난해 졸속으로 진행된 전략환경영향평가 결과도 신뢰할 수 없습니다. 마포구청과 서울시 합동조사에서 기준치 이상의 불소가 검출되었고 지난달까지 진행하기로 했던 서울시의 토양 정밀조사는 여전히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서울시는 환경영향평가 등 남은 절차를 강행하고 있고 환경부는 서울시에 유리한 새로운 불소 검출 기준을 마련하고 있어 환경부와 서울시의 밀실 야합도 의심해야 할 상황입니다. 모든 행정행위는 사법의 통제를 받아야 합니다. 법을 어긴 행정이 용인된다면 우리 사회의 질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고 행정과 사법 모두 국민의 신뢰를 잃게 될 것입니다. 행정소송을 통해 법의 정의가 살아있고 법이 강자가 아닌 약자 편에 있음을 보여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법원의 현명한 판결을 기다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서울시에 경고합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무모한 독단 행정을 즉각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불법적인 서울시 독단 행정은 반드시 심판받을 것입니다. 불법 행정으로 인한 마포 구민들의 손해, 행정 낭비, 예산 낭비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서울시가 져야 할 것입니다. 더 큰 책임을 지는 일이 없도록 지금 즉시 모든 절차를 중단하고 마포 구민 앞에 사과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저는 서울시의 불법 행정이 심판받고 마포 쓰레기 소각장 신규 설치 계획이 백지화될 때까지 마포 구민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행정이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정청래였습니다. 지금까지 기자회견 문이었고요. 저는 이 서울시의 마포 쓰레기 소각장 추가 건설 발표가 있기 전까지 까마득하게 모르고 있었습니다. 우리 구의원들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시설도 주민들의 의견 절차 동의 없이 이렇게 독단적으로 밀실에서 추진하는 행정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는 사실을 이번에 마포구에서 입증해 보이고 싶습니다. 저는 쓰레기 소각장 추가 건설에 대한 예산을 지난해 예결위원장과 간사를 통해서 상정조차 못하도록 많은 노력을 했고 예산은 좌절되었습니다.
앞으로 환경영향평가도 실제로 전략환경영향평가의 주요 고려 대상인 폐촉법과 폐촉법 시행령을 위반한 소지가 다분히 있고 지금 행정소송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전략환경영향평가도 저는 무효라고 주장했고 그리고 관계 당국에게 강력하게 경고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환경영향평가도 당연히 전략환경영향평가에서 주요하게 고려되어야 됐을 폐촉법과 폐촉법 시행령을 위반한 소지가 매우 크기 때문에 전략환경영향평가는 물론 환경영향평가도 추진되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저의 이런 입장과 마포 구민들의 입장도 <clears throat> 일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서울시에 결정 반대 서명을 이미 제출한 바 있고, 그리고 이 가처분 신청을 앞두고 16,000여 명의 그리고 이 가처분 신청을 앞두고 16,000여 명의 반대 서명도 법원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본안 소송에서 승소할 수 있도록 주민들과 뜻을 합쳐서 앞으로 더 열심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 정도의 의견을 먼저 추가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포구 상암동 아파트연합 회장 변영철 회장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상암동 연합회 회장 변행철입니다. 저희들이 3년간 투쟁하고 투쟁했습니다. 저희들은 왜 6차 회의 때까지 기존의 소각장에 있는 구는 제외한다고 했다가 왜 7차 회의 때부터 기존 소각장에 있는 곳도 추가한다고 이렇게 했는지 저는 지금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 주민은 단 하나입니다. 절차와 과정을 밟아달라는 겁니다. 서울시가 처음부터 절차와 과정을 밟아준다고 했으면 저희들이 이렇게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과정과 절차를 밟지를 않았어요. 그냥 일방적으로 8월 30일 날 발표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주민들하고의 동행입니까? 이게 어떻게 서울시가 말하는 약자와의 동행입니까?
아니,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발표할 수가 있습니까? 한마디도 상의한 적이 없습니다. 발표한 다음에 발표를 다 해놓고 주민들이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아니, 그게 무슨 그게 소통입니까? 그게 어떻게 서울시가 발표한 약자와의 동행입니까? 저는 기존 오세훈 시장이 환경 문제에 대해서 전혀 철학이 없는 사람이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기후 환경으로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 대기환경, 지구를 어떻게 살릴 것인지, 탄소 배출을 어떻게 감소할 것인지, 이게 대한 철학이 전혀 없어요. 그냥 쓰레기가 많이 배출되니까 줄이자, 짓자, 예, 짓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도 계속 쓰레기 소각장을 짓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 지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후 환경으로 탄소 배출 어떻게 제로를 달성하려고요? 못합니다. 전혀 못해요. 탄소 배출을 뭐 어떻게, 지금 여야 정치인 할 것도 없이요. 특히 청와대에 있는 분들도 그렇지만 이 탄소 배출에 대해서 전혀 철학이 없어요. 청와대가 이걸 좀 알아야 돼요. 그리고 오세훈 시장은 어떻게 탄소 배출을 제로로 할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은요, 저희들 주민은 마포의 37만 명은 끝까지 끝까지 투쟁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세훈 시장이 원점에서 재검토를 한다면은 저희들은 적극적으로 대화도 할 수 있고, 협조도 할 수 있어요. 그게 먼저 돼야 되잖아요. 이 민주주의는 절차와 과정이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급해도 이 절차와 과정을 싹 무시하고 그냥 발표를 한다? 이게 어떻게, 이게 북한에서나 할 수 있는 일이지요? 그래서 저희들은 하여튼 마포 주민 37만 명은 끝까지 끝까지 이 백지화 소각장 백지화 할 때까지 투쟁하고 투쟁하고 투쟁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마포구의회 쓰레기 소각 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은하 구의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포구 추가 쓰레기 소각장 건립 반대위원회 위원장 최은하입니다. 서울시에 모두 기자분들 거주하고 계시나요? 서울시의 일일 배출량은 3,200톤입니다. 현재 마포구에서 5개 구의 쓰레기를 750톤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세훈 시장의 편리 행정으로 인하여 1,000톤의 추가 소각장을 짓는다고 합니다. 방금 연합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고 정청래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불법적으로 이루어졌고 주민의 의견 또한 단 한마디도 함께 하지 못한 것 아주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또한 서울시의 편리 행정에 의해서 상암동이 희생되어야 한다며 이 또한 마뜩지 않습니다. 상암동 주민은 요구합니다. 결코 님비가 아닙니다. 서울시 일일 생폐 3,200톤 중에 1,750톤이 상암동에 소각되어질 예정입니다. 결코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발생지 처리 원칙이라고 있습니다. 각 구가 한 개의 쓰레기 소각장을 가지고 자체 해결해야 됩니다. 한 구에게 희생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그곳 주민들에게 희생을 해서도 안 됩니다. 서울시는 불법 행정도 모자라서 지금은 주민 상대가 아닌 자영업자, 타 지역 주민, 직장인들에게 불법적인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다고. 쓰레기 추가 건립되는 소각장은 괜찮다고. 저희 주민들은 결코 괜찮지 않습니다. 서울시 불법 행정과 서울시의 부당한 행정에 대해서 저희 마포구 주민 모두는 끝까지 투쟁할 것을 천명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한 구가 희생당하지 않도록, 불법 행정으로 희생당하지 않도록 꼭 글로써, 많은 글로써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그 기자회견을 마치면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과 우리 또 서울 시민들, 국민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런 일이 있으면 님비 현상 아니냐, 보통 이렇게 쉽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시 25개 구 중에서 4개 구에 쓰레기 소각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4개 구를 제외한 21개 구에 추가 건설을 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합당하죠. 마포구는 특히 난지도 쓰레기 매립장으로 수십 년간 고통을 받은 그런 주민들의 한과 고통이 있습니다. 이미 하루에 750톤을 태우는 쓰레기 소각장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또 1000톤짜리를 추가 건설하겠다 하는 것은 누가 봐도 불합리하고 불공평하지 않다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마포 구민들의 이 쓰레기 소각장 결사반대 투쟁을 말하기 쉽게 님비 현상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좀 자제해 주시기 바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러면 그렇게 말하는 분들의 구에 쓰레기 소각장을 건설한다고 했을 때 과연 찬성할 수 있는지 그걸 되묻고 싶습니다. 따라서 발생지 처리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쓰레기 소각장은 그 구에서 나는 쓰레기는 그 구에서 처리해라. 이것도 위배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주민 기피 시설을 설치할 때는 서울시에서 사전에 충분히 주민들과 토론하고 상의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직도 21세기 대명천지에 그냥 독단적으로 밀실에서 그냥 밀어붙이기식 불도저식 행정을 하면 주민들이 고분고분 따라올 거라고 생각했던 그 전근대적 독재적 발상을 하고 있는 서울시 행정을 보면서 개탄스럽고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마포 구민들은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정의원님, 사진 하나 찍을까요?